습니다. 스코어 이십오 동명사의 역할입니다. 자, 일단 시작하는 데 있어서 좀 명칭만 일단 조금 보도록 할게요. 말장난이에요. 어차피 말장난. 자, 동명사라고 하는 건데, 자, 얘가 동사라는 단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와 명사라고 돼 있는 거에 말이 합쳐진 게 동명사입니다. 그러면 얘가 해석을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to부정사에 대해서 계속 배웠을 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라고 얘기했죠? 맞죠?
네.
네.
맞죠?
네.
네.
근데 동사 원형은 내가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원래 동사 단어 그 자체는?
네.
아니,
동사 단어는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말끝이 뭘로 끝난다 그랬죠?
뭐뭐 있다.
뭐뭐 다로 끝난다 그랬죠?
네.
근데 to가 들어가게 되면서 해석이 몇 개로 나뉜다고요?
여덟 개.
여덟 개로 나뉜다 그랬죠?
네.
기억나죠?
네.
얘는 조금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랑 똑같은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 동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일단 생긴 꼬라지가 뭐뭐 하다가 맞거든요.
네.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명사라고 쓰이기 때문에 명사로 쓰게 되면은 특정한 이름을 가지지 않는 명사들은 전부 다 것으로 끝납니다. 그럼 얘를 합치면 어떻게 돼요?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 이렇게 되죠.
뭐뭐 하는 것.
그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우리가 to부정사에서 명사적 쓰임에서 우리가 이걸 배웠단 말이야.
네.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요, 일단 요렇게는 해석이 되는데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형태는요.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to부정사는 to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동사 원형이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뭐냐면은 동사 원형에다가 뒤에 뭐를 쓰냐면은 ing라고 하는 단어를 여기에다가 써줍니다. 이게 조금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동사 원형에다가 ing라고 쓰는 거는 중학교, 아니 중학교 일 학년이다. 중간고사 대비 때도 한번 나왔던 거고요. 뭐뭐 하고 있는 또는 뭐뭐 하는 중이다 하는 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달라요. 어쨌든 해석하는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 더하기 ing로 쓰이게 된다는 거. 그래서 얘가 합쳐지게 되면은 방금 얘기했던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명수린 수업 듣고 있어요. 명수린 뭐예요?
자막.
니는 지금 내가 수업하는데 지금 잠이 온다고요?
아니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피곤한 일 있나 보죠? 어젯밤에 잠을 안 잤겠지. 자, 계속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요, 우리가 문장 성분에서 이제 그 구성 형태로 어떻게 되냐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주어, 그 다음에 보어, 그 다음에 목적어, 얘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주어라고 얘기하면은 뭐뭐 하는 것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어는 그냥 뭐뭐 하는 것, 그 다음에 이다라는 표현이 들어가요. 그럼 이다라고 하는 표현은 반드시 비동사 단어가 들어가는데 주로 누가 많이 들어가냐면은 비동사 중에 is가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요, 뭐가 어떻게 해석되냐면은 뭐뭐 하는 것을이 되죠. 뭐뭐 하는 것을이 되는데, 자, 조금 쉽게 접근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해석이요. 요렇게 지금 뭐뭐 하는 것은이거나 아니면은 뭐뭐 하는 것이다가 될 때는 뭐가 가능하냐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동사 원형 ing도 되지만 얘가 to 동사 원형으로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얘가 to 동사 원형으로 같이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예문을 하나 얘기를 하면은요. 어, 어떤 걸로 해보냐면은 자, speaking, speaking English 이렇게 들어가는데 뒤에다가 내가 뭐를 쓰냐면은 is easy라는 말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자, 이 문장에서 지금 동사는 누굽니까? 진짜 동사 다로 해석된 진짜 동사 누구예요?
저 중간에.
그 영어를 얘기해 주셔야죠. 이 문장의 동사가 누구예요?
이죠.
is가 되죠?
네.
그럼 얘가 여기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speaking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는 것이 돼요. 근데 뭘 말한다고요?
영어를.
영어를 말하는 것. 됐습니까?
네.
그럼 영어를 말하는 것은 easy하다, 쉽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얘가 뭐도 가능하다고? to speak으로 하는 표현도 가능하다고요. 이건 우리가 앞에서 to 부정사 배웠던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볼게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요. 자, 똑같은 거 그대로 할게요. 좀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My hobby is speaking. 이번엔 다른 언어 한번 써볼게요. Spanish. 스페인어입니다.
나의 취미는 스페인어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 문장에서도 지금 동사는 얘가 진짜 동사입니다. 근데 여러분, my hobby라고 하는 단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람 아닙니까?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니죠.
네.
취미라 하는 게 사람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아니라 사물주어라고 하나 칠게요. 사물주어 다음에 이렇게 is가 들어가고 이렇게 ing가 들어가게 되면 요거는 스페인어를, 자, 여기는 말하는 것, 말하는 것, 그 다음에 여기는 스페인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제대로 보셔야 돼요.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순서 해석할 때 말하는 것이, 것이 제일 마지막에 해석이 됐죠.
네.
영어를 말하는 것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근데 영어는 어떻게 돼 있어요? 말하는 것 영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항상 어순이 이렇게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나의 취미는 스페인어를 말하는 것이다 요렇게 되는 거니까 아까 쌤이 얘기했는 것처럼 뭐뭐 하는 것이다 다음에 뭐가 붙었다고요? 비동사가 붙어 있다 그랬죠.
그,
그래서 비동사 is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얘랑 얘랑 요렇게 합쳐지게 되고 주어가 만약에 사물 주어가 되면은 이때는 뭐뭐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로 바꿀 수 있다? To speak이란 표현으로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까지는 별로 문제가 안 돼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바로 이 목적어인데요. 이 목적어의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왜 다르냐? 자, 하나 해볼게요. 똑같은 거 그대로 비슷하게 해볼게요. I enjoy swimming, swimming in the pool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여러분, enjoy라고 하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요?
그 재미, 즐기다, 즐기다.
우리가 보통 joy라고 하는 단어를 뭐 어떻게 알고 있죠?
즐, 즐기다.
즐기다.
joy가 즐기다예요. joy는 명사예요.
첫 사랑.
즐거움이죠.
네.
근데 여기 en이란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즐거움을 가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말로 즐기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내가 방금 목적어일 땐 뭐라 그랬죠? 뭐뭐 하는 것을이라 그랬죠. 수영하는 것을 수영장에서가 맞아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것을이 맞아요?
수영장에서 수영하다.
수영장에서 수영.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것을이니까 해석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수영하는 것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 끝나죠. 어디에서? 수영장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목적어인 경우에는요, 요거는 그 조금 하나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자, 이 enjoy와 같은 이러한 동사들이 약간 특정 동사들이에요. 특정 동사들. 이런 특정 동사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ing가 들어갔을 때 반드시 이 표현을 써줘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자, 이런 enjoy와 관련된 단어를 지금부터 내가 쭉 나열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씩 갑니다. 갑니다. 잘 보세요. 이거 필기 다 해주셔야 돼요. 자, mind, 꺼리다 또는 싫어하다. 이거 명사로는 마음인데요. 동사로는 꺼리다, 싫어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enjoy, 이거는 즐기다. 그 다음에 give up. give up은 무슨 뜻이에요? 포기하다. 그 다음에 avoid, 피하다. 그 다음에 어, finish, 끝내다. 그 다음에 put off, 연기하다 또는 미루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잠깐 내려올게요. 그 다음에 아, postpone은 따로 쓰지 않고 PA, admit, 인정하다. 그 다음에 stop, 멈추다. 그 다음에 imagine, 상상하다. 그 다음에 deny, 부인하다. 부인하다 하는 말은 무슨 뭐 아내의 역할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너 똥 쌌어 안 쌌어? 안 쌌어요 라고 부인한다 또는 부정한다 이런 얘기야.
어, 네.
아시겠죠? 그런 식, 이런 식의 단어들이 나오, 동사 단어로 나오게 되면 뒤에는 반드시 뭐를 쓴다? ing 표현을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적 성질에다가 명사적 성질인데, 동사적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다란 뜻이고, 명사적 성질로 얘기하면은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저 두 말을 합쳐가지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는 것 또는 하기로 끝났기 때문에 결국 얘가 문장 전체에서는 주어로 뭐뭐 하는 것은으로 되거나 아니면 보어로 뭐뭐 하는 것에다가 비동사 붙여갖고 뭐뭐 하는 것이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목적어로 뭐뭐 하는 것을 요런 동사를 이용해가지고 뭐 꺼리다, 즐기다, 피하다, 끝내다 뭐 요런 것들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동명사의 패턴입니다.
네.
그러면 얘는 그러면 부사적이거나 뭐뭐 하기 위하여 같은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해석은 요거 하나가 다예요.
요거 하나가. 근데 우리가 지금 그 노트에도 나오면 알겠지만은 현재 분사로 얘기하는 거와의 차이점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필기하시면서 보세요. 특히 요 보어 자리인데요. 지금 내가 여기 주어가 사물 주어라 그랬고 비동사 다음에 ing 들어가면은 내가 뭐라 그랬죠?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사물 주어가 아니라 만약에 내가 여기다 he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he is speaking Spanish가 되거든요.
네.
됐어요?
네.
자, 잠깐만 멈추고 보세요.
네.
자, my hobby라는 사물을 안 넣고 내가 he라는 말을 넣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석할 때 그는 스페인어를 말하는 것이 되나요? 그는 스페인어를 말하는 중이다가 되나요?
저는 네.
말하는 중이다가 되죠. 그럼 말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땐 이때는 동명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재 분사 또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어가 he가 되면 또는 주어가 어떤 사람 주어, 사람 주어가 되면 얘가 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하는 것이다라고 해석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야. 알겠습니까?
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 얘기가 가장 기본적인 전, 그 동명사의 역할이고 하나 더 얘기를 하면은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표현이 있기는 한데 지금 그 얘기는 지금 책에도 언급이 안 돼 있어서 지금 쌤이 따로 쓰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프린트 그 책의 교재에 보면은 조금 그런 비슷한 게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해가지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요런 정도로 필기를 조금 해주시고요. 특히 여기 동사 단어들 노란색으로 쓴 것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내일은 단어 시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다음 주가 시험 대비이기 때문에. 나는 원래 시험 대비 전주에는 단어 시험을 안 줘요.
네.
대신 폭탄 하나 나갈 겁니다.
네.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내일은 여러분들 단어 시험 안 치는 대신에 요거를 칠 겁니다.
네? 네.
알겠죠?
네.
내가 질문에다 뭐라 쓰냐면은 동명사 이 ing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 그러면은 이걸 다 쓰셔야 돼요.
네?
아시겠습니까?
네.
쓰고 뜻까지 다 쓰셔야 돼요.
아,
그 뜻 두 개 있는 것도 다요?
네.
아, 어머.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분명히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내일은 단어 시험이 없는 대신 이거를 꼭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왜냐하면은 평리는 너희들은 잘 들으세요. 삼 과 아니면 사 과 이게 들어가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초반부터 지금 센 게 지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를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내신 대비 들어가게 되면 또 이제 해야 될 것도 많고 이러니까 그 평리들은 특히나 지금 나중에 시간표 바뀌게 되면 이제 일반 시간표대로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수- 영어는 원래 그대로니까 상관없지만 수학쌤은 또 바뀌겠죠.
에? 누구랑 누구요?
니들 니들 내신 대비 때 수학쌤 누구랑 했냐?
여자 쌤이요.
그 여자였어요.
그래. 어, 알겠죠?
아,
스트레스 주지 마세요. 그 쌤한테. 알겠죠? 지각하지 말고 결석하지 말고.
네. 네.
어. 자, 그래서 요런 정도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은, 자, 그 필기 잠깐만 스톱하시고요. 자, grammar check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Grammar check 해보면은 또 똑같은 얘기 나오는데 주어 동명사의 역할을 보기에서 찾아 쓰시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얘도 to부정사 때처럼 마찬가지예요. 동사 단어, 실질적인 동사 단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앞에 있으면 주어가 되는 거고 뒤에 있으면은 비동사 뒤에 있으면은 보어가 되는 거고요. 이런 일반 동사 뒤에 아이엔지가 들어가게 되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부분 내일까지 풀어오시면 돼요. 알겠죠?
네.
어, 풀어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거기 노트에 현재 분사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현재 분사는 아까 얘기했을 때 주어가 사람이 되고 비동사 아이엔지가 들어가게 되면 이럴 때는 현재 분사라고 얘기하는 거지 동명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거기는 노트 잠깐 볼게요. 자, 그 노트 잠깐 봐봐. 필기 스톱하고. 현재 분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며 비동사와 함께 현재 진행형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거기 예문을 잠깐 보세요. The swimming fish is big이래요. 자, 밑에 해석이 뭐 나와 있어요? 줄 그으세요. 헤엄치고 있는이란 말이 나와요. 그러면 헤엄치고 있는이라고 하는 거는 방금 우리가 배웠던 동명사에서는 해석이 안 맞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헤엄치고 있는, 그러니까 얘는 현재 분사가 되는 건데 밑에 거기 보면은 보세요. 진아가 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진아 is swimming 하는데 진아는 수영하는 것입니까? 수영을 하고 있는 겁니까?
수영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네.
아시겠습니까?
네.
어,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자, 오른쪽 문제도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풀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쓰시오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해석, 해석에 따라서 바꾸면 돼요. 하고 있는인지 하는 것인지 그 말을 넣어봤을 때 어느 말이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구십일 페이지에 지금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지금 문제가 나와요. 자, 한 가지 조금 쉽게 접근해 드릴게요. 지금 큰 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괄호에 단어가 다 나와 있거든요.
네.
그죠? 그럼 우리나라 말을 이용해 가지고 그 단어 순서만 잘 맞추면 돼요.
네. 네.
알겠죠? 그 다음 이 번은 보세요. 이 번은요. 아까 쌤이 이렇게 보여줬던 거에서 전부 다 공통적인 게 뭐냐면 아이엔지가 안 보이죠.
네.
주어진 문장에. 그지?
네.
그럼 그 주어진 문장에서 뭐 하나는 아이엔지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고쳐주면 돼요.
네.
알겠습니까? 그거 내일까지 숙제입니다.
일 번, 이 번 나요.
네.